안녕하세요, 송키호테입니다. 오늘은 참숯가마 캠핑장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캠핑장 안에 참숯가마 아시죠? 이제 숯가마 들어가서 찜질도 하고, 뭐 거기서 이제 뭐 떡도 구워 먹고 고구마도 구워 먹고 하면서 이제 캠핑장에서는 또 식사 같은 것도 해 먹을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여기 왔거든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일단 텐트 치고 밥 먹고 숯가마로 가겠습니다. 빵빠레 사와서 빵빠레 먹고 있어요.
나도 안 할래. 아, 맞네.
이야! 재밌는 걸 발견했어요. 어.
얘가 속도예요.
속도야?
이쪽으로 하면 빨라져요.
어, 알겠어. <laughs> 아, 홈런이 안 되네. 홈런! 어! <laughs> 이 닭을 몇 마리나 잡았을까? 이 닭 목살을 위해서.
치킨에 닭 목 요즘에 안 나오잖아.
어, 그러네.
치킨 옛날에는 치킨 닭 목이 같이 나왔는데 요즘에는 안 나와.
나는 요즘에는 콤보로 시키니까 김말이 튀김을 먹을 차례입니다. 이거는 언제 익지? 이제 불가마 하러 갑니다. 갑자기 날씨가 흐려져가지고 지금 어두컴컴해지려고 해요. 숯가마가 나오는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갑니다. 와, 수영장도 있네.
양머리를 만들었는데 무슨 옛날에 인력거 끄는 <laughs> 그 일하시는 분 같아. 머슴 같기도 하고. 양머리가 별로 안 예쁘게 된 것 같은데. 진짜 오랜만에 양머리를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양머리를 하고 저기 뒤에 보이는 저온방부터 먼저 들어가려고요. 너무 뜨거운 것 같아가지고 다른 방은 일단 저온방 먼저 들어갔다가 온도를 조금씩 조금씩 올리면서 이제 뜨거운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진짜 완전 동굴 같네 여기. 식혜를 하나 먹고. 찜질방은 식혜죠. 이렇게 따뜻한 데서 스트레칭 하면은 가동 범위가 훨씬 많이 나오지. 한 다섯 개 정도 제자리 왔다가 다시 여기다가 옆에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한 번 더. 오른손 엄지를 다 이렇게 감아. 대, 대부분 이렇게 잡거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것도 엄지 잡아야 돼. 하나, 둘, 셋, 넷, 오른손 위에 깍지 끼고 이렇게 쭉 뒤집어. 이렇게 펴. 어, 무리하지 말고 되는 데까지만.
이거, 이거 했다고 땀 나는데?
손 바꿔봐. 이 손가락 이렇게 했지. 그 다음에 맞아, 배트맨.
배트맨 하는 거 아니야, 배트맨?
<laughs> 손가락 이렇게 뒤에 해가지고 이렇게 배트맨. 상체를 약간 숙이고 뭐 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 그 상태는 날개뼈 운동이거든. 이 상태에서 날개뼈를 이렇게 했잖아. 주세요 했지. 그 상태에서 뒤로 손을 벌리면 날개뼈가 이렇게 모아져.
음,
그럼 목하고 등, 어깨 되게 좋은 운동이야. 뭔 얘기인지 알겠지?
음.
어, 근데 이제 여기가 올라가면 안 돼. 열 개만 해봐. 팔꿈치를 약간만 펴봐. 어, 그렇지.
다, 이게 피면 어깨가 올라가. <laughs>
다 피지 말고. 다 피면 안 돼. 다 피지 말고 뒤에 날개뼈. 그래서 너무 조이면 안 돼. 일곱 개만 해봐. 야, 또 엄청 뻣뻣하다.
언니 내가 뻣, 뻣뻣해 몸을.
엄청 뻣뻣하네. 땀이 좀, 땀이 좀 났어요.
땀이 송글송글 맺혔네. 땀이 났다. 땀이 원래 잘 안 나는데 땀이 났어. 음, 뒤돌아 있는 거 너무 좋은 방법이다. 음. 아, 으, 땀 났어요. 땀 났어. 오, 더워.
냄새 나지. 또 향수 뿌리고 오는 사람 있지.
난다고 냄새 난다 그러면 싫어해.
싫어하고.
어. 아야, 야, 아파. 진짜 아파. 어. 아! 손이 뜨거운데? 이게 냉인 것 같은데 맞나 모르겠네요. 음, 빵 너무 맛있겠다. 어머, 빵 트리가.